모르겠어. 총 쏘면 그냥 도망가자.
레전에 죽으면
뛰어가자. 차 소리 내지 말고.
왜 이렇게 불안하지?
에이 설마 안 맞아?
어, 소리.
어, 깜짝이야.
그런 걱정이 안 돼.
<laughs>
그냥 마스터 볼륨 꺼버려.
앞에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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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뛰어.
야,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뛰어, 뛰어.
우리 가는 중 가는 중 천만 천천히.
뛰어.
이 집 있다. 어?
어!
어? 그냥 타.
무슨 일이고? 아이,
뭐고 없어졌노?
어떻게 죽었노?
<laughs> 레드 존인 것 같은데. 레드 존에 차 터져가지고 바로 죽은 것 같아.
터졌어.
야, 야, 여기 가서 파밍해. 지금 2번 가서 파밍해, 파밍. 내 막 14어, 씨.
아니 없는데? 어, 막 14 분.
어, 내 막 14어, 씨.
아,
와, 레전드다.
씨.
와우. <laughs>
이 둘이 되게 좀
와, 정말. 와, 이거 관, 야, 관이여 이래. 아이고.
아, 머리야.
절 한번 해 드려요, 절.
아, 뭔가 느낌이 이상했어.
아이고.
아니, 이게 진짜 맞는다고? 아, 말이 되나, 이게. 아, 머리야.
아, 개웃기네.
아이고. 아, 절하는 게 없네. 아이고, 참.
아,
<laughs> 신났다, 신났어.
<laughs> 네.
진짜.
아이, 절하는 걸 내가 빼버렸네.
아, 춤 그만 추세요.
아,
아, 개웃기네.
아이고, 여기 형님들 죽었다고 자기장 딱 여기까지 딱. 아이고.
와, 진짜 레전드네.
뭔가 느낌 이상했어요.